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몸 한쪽이 콕콕 쑤시고 화끈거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근육통이려니 하고 넘기게 되죠. 그런데 며칠 지나니 살짝 스치기만 해도 칼로 베는 듯 아프고 피부에 빨간 물집들이 띠 모양으로 무리지어 올라옵니다. 그때서야 앗, 이거 뭔가 이상하다 싶은 생각이 드실 겁니다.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증상에 뜨끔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사실 제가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얼마 전 70대 어르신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아픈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 대상포진이었어요. 진작 알았더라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병은 바로 통증의 왕이라 불리는 대상포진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끔찍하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실제로 환자분들이 칼로 베이는 것 같다, 옷깃만 스쳐도 소스라치게 놀란다고 표현할 만큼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전 세계 성인 3명 중 1명은 평생 한 번 대상포진을 겪는다는 겁니다. 특히 전체 환자의 약 65%가 50대 이상일 만큼 우리 시니어 분들에게 더욱 위험한 병이지요. 하지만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초기에 잘 대처하고 올바른 예방 수칙을 지킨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대상포진이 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지 그 모든 것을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왜 유독 나이가 들수록 대상포진이 더 위험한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이야기부터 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마치 24시간 근무하는 경비원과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 경비원들이 매우 튼튼해서 몸에 숨어 있는 각종 바이러스들을 꼼짝 못하게 감시하고 있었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될까요? 이 경비원들도 함께 나이를 먹게 됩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감시가 소홀해지죠. 바로 그 틈을 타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수두 바이러스가 아, 이제 기회다 하면서 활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시니어 분들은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질환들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더욱 약하게 만들어서 대상포진이 발생할 위험을 높이게 되죠. 또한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각종 스트레스들, 건강에 대한 걱정, 경제적 부담, 가족 관계의 변화 등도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몸 한쪽에만 나타나는 이상한 통증이나 발진이 느껴진다면, 아, 이제 나도 주의해야 할 때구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 차례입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 한 번쯤 앓았던 수두 기억하시나요? 온몸에 빨간 점들이 올라와서 가렵고 열도 나고, 그때 부모님들이 긁으면 안 된다고 하셨던 그 수두 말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수두가 다 나은 후에도 그 바이러스는 우리 몸에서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치 깊은 동면에 들어가는 곰처럼 우리 몸의 신경 세포 깊숙한 곳으로 숨어 들어가 조용히 잠들어 있게 되죠. 수십 년 동안 아무 일 없이 잠들어 있던 이 바이러스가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뜨게 됩니다. 바로 우리 몸의 면역력이라는 방어 시스템이 약해졌을 때 말이에요. 그러면 이 바이러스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신경을 따라 마치 지하철 노선을 타고 이동하듯 우리 몸 곳곳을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피부에 도착하면 바로 그 유명한 띠 모양의 통증과 발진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병의 이름이 대상, 즉 띠 모양으로 생긴다고 해서 대상포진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정말 이름부터가 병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셈이죠. 한 가지 안심하셔도 되는 건 이 바이러스는 감기처럼 공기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직접 옮지는 않습니다. 다만 물집에 있는 바이러스가 수두를 앓은 적 없는 어린이나 면역력이 매우 약한 분에게 직접 접촉을 통해 옮겨가면 수두를 일으킬 수 있으니 그 점만 조금 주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하게도 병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대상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이 초기 증상들이 감기나 단순한 근육통과 너무 비슷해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지나간다는 겁니다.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어깨가 결리나 했는데 며칠 지나니까 그 부위가 이상하게 따끔따끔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나중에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때가 바로 대상포진 시작이었다고.
대상포진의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이런 겁니다. 발진이 나타나기 2, 3일 전부터 몸 한쪽이 콕콕 쑤시고 따끔거리거나 화끈거리는 이상한 느낌이 시작됩니다. 어떤 분들은 마치 바늘로 찌르는 것 같다고 표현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옷이 살에 스치기만 해도 따갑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의 통증은 우리가 평소에 경험하는 근육통과는 조금 다릅니다. 근육통은 보통 주물러 주거나 찜질을 하면 나아지잖아요. 하지만 대상포진 초기 통증은 그런 방법으로는 잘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만지면 더 아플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작은 빨간 반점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뭐지? 할 정도로 작고 눈에 잘 띄지 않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반점들이 작은 물집으로 변하면서 무리를 지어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흔하게는 가슴, 등, 옆구리에 띠 모양으로 생기지만 얼굴이나 팔다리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몸의 한쪽에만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만약 양쪽에 다 생기거나 온몸에 퍼진다면 대상포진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혹시 발진이 보인다면 우선 피부과를 찾아가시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더 자세한 진료 과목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대상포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물집이 다 나았으니까 이제 끝이구나 하고 안심하시는데요. 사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의 피부 발진은 보통 2주 정도 지나면 가라앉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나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자리에서 다시 통증이 시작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포진 후 신경통이라는 합병증입니다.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0대 할머니셨는데 처음 대상포진이 생겼을 때는 그럭저럭 견딜만 했다고 하셨습니다. 물집도 2주 만에 다 나았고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그 자리가 다시 아프기 시작하더래요. 그것도 이전보다 훨씬 더 심하게 말이죠. 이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밤에 잠을 못 자겠어요. 이불이 살짝 스치기만 해도 전기가 오는 것처럼 찌릿하고 바람만 살짝 불어도 아파요. 결국 6개월 동안 이런 고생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포진 후 신경통은 정말 무시무시한 게 몇 달에서 심하면 몇 년간 계속될 수 있습니다. 통증의 종류도 다양한데요. 불에 대는 듯한 느낌, 전기가 오는 듯 찌릿한 느낌, 때로는 깊숙한 곳에서 쑤시는 듯한 느낌. 특히 고령의 시니어 분들에게 더 잘 발생하고 통증의 강도도 더욱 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통증 때문에 우울증까지 겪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대상포진이 눈 주위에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자칫 시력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귀 주위에 생기면 얼굴 근육이 마비되는 안면신경마비가 올 수도 있고요. 물론 이런 심각한 합병증은 드문 경우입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상포진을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 시간입니다. 대상포진에 걸리면 많은 분들이 겪는 공통적인 경험이 있어요. 병원에 가면 여러 가지 약을 처방해 주십니다. 항바이러스제, 진통제, 신경통 치료제 등 한 봉지 가득 받아오게 됩니다. 처방받은 대로 열심히 드시는데도 통증은 여전하고 이 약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최근 의학계에서는 좀 더 적극적인 치료 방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통증의 근원인 신경 자체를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어떤 거냐면요. 통증이 있는 부위의 신경에 직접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과 부기를 바로 가라앉히는 치료입니다. 복잡하게 들리지만 실제 시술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에 국소 마취를 하고 얇은 바늘을 이용해 정확한 위치에 약물을 주입하는 거예요. 시술 시간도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로 짧은 편입니다. 물론 모든 환자분에게 이 치료가 필요한 것은 아니고 의사의 진단과 판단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지만요. 이런 신경치료를 받으신 분들 중 상당수가 정말 신기하게도 통증이 많이 줄었다고 말씀하세요. 더 이상 수많은 알약에만 의존할 필요 없이 꼭 필요한 한두 가지 약만으로도 충분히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이 방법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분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기존의 약물 치료만으로 효과가 부족할 때는 이런 새로운 접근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방에 대해 말씀드려야겠네요. 사실 어떤 병이든 걸린 후 치료하는 것보다는 미리 예방하는 게 훨씬 좋잖아요. 대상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상포진을 가장 확실하게 예방하는 방법은 바로 예방접종이에요. 특히 50대 이상 시니어 분들에게는 정말 권장하고 싶은 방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주로 사용되는 백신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기존부터 많이 사용해온 백신으로 약 50% 정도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만 맞으면 되니까 편리하지만 효과가 100%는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해요. 두 번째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새로운 백신입니다. 이 백신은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50대 이상에서 무려 97%의 예방 효과를 보이고 70대 이상에서도 90% 이상의 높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다만 이 새로운 백신은 한 번에 끝나지 않아요. 2개월 간격으로 두 번을 접종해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그만큼 효과가 훌륭하다고 볼 수 있죠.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비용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백신들은 보통 한 번에 10만원대부터 20만원대 사이에서 형성되어 있어서 솔직히 부담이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대상포진에 걸려서 치료받는 데 드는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병원비의 약값, 그리고 무엇보다 고통받는 시간의 가치까지 생각하면 백신 접종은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일부 지자체나 보건소에서 시니어 분들을 위해 접종 비용을 지원해 주는 곳들도 있어요. 거주하시는 곳에서 이런 혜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백신 접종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몸의 면역력 방어 시스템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올바른 식단 관리입니다. 면역력 강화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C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감귤류는 물론이고 딸기, 키위에도 풍부하게 들어 있어요. 그런데 의외로 채소에도 비타민C가 많이 들어 있다는 거 아세요? 빨강, 노랑 파프리카나 브로콜리에도 오렌지만큼이나 많은 비타민C가 들어 있답니다.
두 번째로는 단백질이에요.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도 결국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또 혹시 대상포진에 걸렸을 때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는 데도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닭 가슴살, 두부, 살코기, 생선, 콩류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는 아연입니다. 아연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가 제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굴에 특히 많이 들어있고요. 호박씨나 각종 견과류에도 풍부합니다. 반대로 피하셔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술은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음식이니까 가급적 줄이시는 게 좋고요. 기름진 음식이나 단 음료, 가공식품들도 우리 몸의 회복을 늦출 수 있으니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피해 주세요. 또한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예요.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매일 30분씩 동네 한 바퀴 가볍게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도 좋고, 친구들과 수다 떠는 것도 좋고, 무엇이든 마음이 편해지는 일을 하시면 됩니다. 대상포진은 단순히 몸의 병만이 아니에요. 마음의 병이기도 합니다. 극심한 통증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외출하기를 꺼리게 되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져서 자연스럽게 외로움과 우울감을 느끼게 돼요. 실제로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통증도 견디기 힘들었지만 더 힘들었던 건 세상과 단절된 것 같다는 느낌이었어요. 아무도 내 아픔을 이해해 주지 않는 것 같고요. 이럴 때 가족들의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함께 병원에 가 주시고 식사를 챙겨 드리고 무엇보다 옆에서 괜찮다, 곧 나을 거야 라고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환자분들에게는 엄청난 위로가 됩니다. 또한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도 대상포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해요. 그까짓 거 참으면 되지 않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고통스러운 질환이라는 걸 인정하고 함께 도와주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건 대상포진은 어린 시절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우리 몸 신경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나타나는 병이라는 거였어요. 마치 잠든 용이 깨어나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몸의 한쪽에 콕콕 쑤시는 이상한 통증과 띠 모양의 물집이 나타나면 대상포진을 의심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들을 그냥 근육통이려니 하고 넘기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세 번째로는 72시간이라는 골든타임이 있다는 걸 강조했습니다. 발진이 생긴 후 72시간 이내에 병원에 가서 항바이러스제를 쓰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했죠. 네 번째로는 때로는 기존의 약물 치료 외에도 신경치료 같은 새로운 접근 방법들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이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지만요. 마지막으로는 예방 백신과 평소 면역력 관리가 최고의 예방책이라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50대 이상 시니어 분들에게는 백신 접종을 적극 권해드렸어요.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이나 가족 중에 대상포진을 겪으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들으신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도 미리 알아두시면 언젠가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성인 3명 중 1명이 겪는 병이니까요. 혹시 대상포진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대상포진과 당뇨, 그리고 심혈관 질환에 숨겨진 연결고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당뇨나 고혈압을 함께 앓고 계시는데 이런 질환들이 대상포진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함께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용적인 정보를 준비해 두었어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배우신 작은 지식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